네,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에베소서의 말씀은 크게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화해 사역을 화해하게 하는 그런 사역을 강조하는 것과 어떻게 성도들이 일치, 평화, 성령 충만함, 어, 다른 말로 말하자면은 한마디로 해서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 합당한 삶을 살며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역에 어떻게 반응할 수 있는지를 에베소서가 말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에베소서 앞에서의 그런 모든 말씀들을 마무리하며 중요한 핵심을 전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것을 보며 이게 마치 전쟁을 앞둔 지휘관이 모든 군사들을 향해서 외치는 선포, 그 연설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제군들, 우리는 적들을 앞두고 있다. 우리가 해야 될 진정한 임무는 눈앞에 보이는 조무래기들이 아니라 진짜 적을 소탕하는 데 있다. 우리가 이들을 소탕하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다. 철저히 준비하고 승리하기 위해 나가자 라고 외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게 제가 오늘 말씀할 내용을 압축한 것 같아요. 성도님들, 우리의 주적, 우리가 진정 싸워 이겨나가야 될 대적이 누구인지, 그리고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이며 우리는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될지 오늘 바울 사도가 전해주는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을 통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동일한 마음으로 전쟁을 앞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스포츠 경기 중에 축구나 뭐 농구와 같은 그런 경기를 할 때 아니면 볼 때 가장 힘이 빠지는, 허망할 때가 언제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뭐 조사를 해본 것도 아니고 조사한 뭐 통계치가 있는 것도 아니지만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때 가장 힘이 빠질 때는 자기 팀 골대에 자기가 실수로 자책골을 넣는 경우, 그때가 가장 힘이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네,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준비는 안 했고요. 근데 봤는데 그 농구 같은 경우에서 자기 거를 막으려고 공을 쳤는데 들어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어떤 경우는 어떤 사람이 공을 자기 수비 쪽에서 공이 오는 거를 보고 던져야 되는데 그걸 받고 자기도 모르게 골대에다 골을 넣는데 자기 팀에 넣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황당한 경우였는데요. 자기 팀에 넣는 것, 자책골이라고도 하죠. 게임에서는 자기 팀을 죽인다고 해서 팀킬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나의 적, 나의 목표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누구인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골을 잘 넣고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우리 편 골대에 골을 넣게 된다면 그 선수는 엠브이피가 아니라 역적이라고, 네, 최악의 플레이어라고 이야기를 들을 것입니다. 누군가와 전쟁을 하기 위해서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목표 설정이 바로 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와 싸워야 되는지 알지 못하고 그저 나와 부딪히는 모든 사람을 적으로 선택해 싸우면 안 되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으로 군대에 있는 형들의 그 안부를 묻기 위해서 형들에게 전해줄 음식을 가지고 군으로 찾아갑니다. 그 진영으로 들어가는데 그때 마침 블레셋 사람, 그 가드 사람 골리앗이 이스라엘, 어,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겁쟁이 취급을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저자가 누구냐, 저자를 죽이는 자에게는 어떤 대우가 있느냐 말하며 싸우고자 하는 뜻을 표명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의 큰 형 엘리압이 다윗에게 다가와 크게 화를 냅니다. 너 이 녀석아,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네가 지켜야 될 양은 어디다 두고 여기 온 거냐? 이 교만한 녀석, 나는 네 마음속에 있는 교만함과 악함을 알고 있다. 넌 전쟁을 구경하러 온 거냐? 전쟁이 장난이야? 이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다윗은 그 분명히 좋은 뜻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그런 골리앗에 대한 의분을 가지고 나아갔는데 엘리압은 좋은 뜻으로 다가온 다윗에게 크게 호통을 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무엇을 했습니까? 내가 이유도 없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형에게 말하고 더 이상 형에게 대항하거나 화를 내거나 계속해서 분내는 장면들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엘리압과 더 이상 맞서지 않는 이유는 다윗에게 있어서 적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저 거인 골리앗이지 형 엘리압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싸워야 될 적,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도 우리가 좋은 의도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 엘리압처럼 분노가 가득해서 공격하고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의 선한 의도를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다짜고짜 싸우자고 덤벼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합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함무라비 법전에서 말하는 것처럼 너 나 싫어? 어 그래, 나도 너 싫어. 싸우자고? 그래, 싸우자. 똑같이 맞서게 됩니다. 우리의 진짜 적은 사람이 아닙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하고 있던 그 예수님을 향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다가왔던 그 군대들, 그 무리들에게 칼과 뭉치를 가지고 있길래 좋아, 싸우자 하며 칼로 사람의 귀를 베어버렸던 그 베드로, 그 베드로가 예수님께 칭찬을 받지 못했던 것처럼 칼을 가지고 독한 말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싸우자 하는 것은 진짜 적이 누구인지 모르고 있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우리가 진짜 싸워야 될 그 대상은 우리에게 적대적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배후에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게 하려고 노력하는 그 어둠의 세력, 영적 어둠의 세력이 우리의 진짜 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 중입니다. 전쟁을 위해서 영, 뭐 전신갑주를 입고 맞서 싸워야 됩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아, 또 저런 말씀을 하시네 하고 피곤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아니 나는 그냥 조용히 신앙생활을 아직까지 하던 것처럼 그냥 나 중심으로 나만 생각하면서 살고 싶은데 또 무슨 전쟁을 한다라는 말씀입니까? 지금 살아가는데 큰 문제가 없으니 전쟁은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고 나는 하나님 뒤에서 그냥 단꿀만 빨아먹으랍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전쟁터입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전쟁터가 아니라고 볼 수 있지만 이 현실은 전쟁터입니다. 가벼운 싸움도 아니고요. 위험하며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싸움터라는 것입니다. 영적 던, 대상과의 전쟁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무기가 아니라 영적인 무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럼 영적 전쟁을 맞서기 위해서 어떤 준비, 어떤 무기와 어떤 것들을 장비를 갖추고 나아가야 될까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준비를 가지고 참여해야 될지 본문 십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행동하라고 말하는데요. 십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아멘. 강건하여져라. 우리가 전쟁하기 전에 먼저 갖춰야 될 준비가 뭐냐면 우리의 몸 관리예요. 최상의 컨디션을 준비해야 됩니다. 전쟁이 있습니다. 십 분 뒤에 전쟁을 해야 되고요. 갑자기 이제 싸우기 위해서 군대에서 비상 막 호출을 하면서 다 튀어나와 했는데 내 평상시에 몸 관리가 비실비실 허약해 있으면은 우리가 전쟁 아무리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제대로 싸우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쓰러져가는 그런 육체를 가지고 있다면 아무리 좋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강건해야 저는, 강건해져야 하는데요. 그럼 어떻게 강건해질 수 있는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첫 번째로는 주 안에 있어야 합니다. 주님 안에. 우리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것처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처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갖춰야 될 요소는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님과 붙어 있는 게 가장 최우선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준비 요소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의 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야만 강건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될 일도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분의 힘의 능력을 순종해서 우리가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그 큰 성읍, 그 견고한 성벽이 무너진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 다음에 아주 작은 성, 소수밖에 없었던 아이성이라고 하는 그 성을 점령하려고 할 때 사람의 힘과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의지로 나아갔다가 크게 대패하고 마음이 낭망하게 된 것, 물과 같이 녹아질 정도로 겁먹고 도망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 안에 머물고 하나님의 능력의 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야지만 우리는 전쟁 전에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상의 컨디션을 갖췄다라면 우리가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은 완전 무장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말하는데요. 전신갑주를 입는다라는 것은 무슨 어떤 것을 말하는지 그 의미를 십일 절 말씀과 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먼저 읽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전신갑주를 입는다라는 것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할 수 있게 합니다.
마귀는요, 거센 입김으로 나그네의 옷을 벗겨버리려고 강하게 바람과 같은 정공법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따스한 햇살로 옷을 벗게 만드는 그 해님과 같은 그런 부드러운 유화책과 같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때로는 광명의 천사의 모습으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진리인 것처럼 뭔가 다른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이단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요즘도 연락 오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그 팀장님 아시나요? 김미영 팀장님이라고 보이스피싱을 할 때 뭐 대출해준다라고 뭐 연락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으로 연락 오는 것들이 너무나 교묘합니다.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돈을 보내주기도 그리고 보내줄 뻔하기도 합니다. 제 주변에도 그런 것들을 당하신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더 무서운 게 에이아이 기술이 너무나 발달하다 보니까 제 목소리를 그대로 에이아이가 학습을 해서 제 목소리로 전화를 할 수 있어요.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 전에는 뭐 당황하니까 네 아들을 유괴했다, 납치했다 이렇게 하면 겁을 먹으니까 내 아들 목소리인 것처럼 느껴져서 아, 그걸 속아서 넘어가는 경우가 있지만 요즘에는 진짜 내 아들 목소리로도 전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섭지 않으신가요? 전 되게 소름 돋았거든요. 정말 에이아이가 발달하게 되면서 이 보이스피싱이 정말 교묘하게 되고 있는데, 그런데 마귀의 궤계는 그거보다 더 교묘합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정신 차리고 있지 않으면 마귀는 조용히 다가와 마치 따뜻한 냄비 속에 있는 개구리가 천천히 삶아서 죽게 되는 것처럼 우리를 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바로 서 있기 위해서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완전 군장, 그러니까 전신갑주를 입고 그것을 취해야 됩니다. 우리가 수동적으로 물러서 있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진취적으로 그것을 입고 전쟁에 준비하고 맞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전신갑주에 대해 설명해 줍니다. 로마 군인이 입고 있는 갑주의 모습으로 설명하며 우리가 갖추어야 할 영적 원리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먼저는 힘의 중심인 허리에 가장 중요한 진리로 허리띠를 두르고 죄를 짓지 않기로 단단히 결심하고 행한 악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하는 의로 가슴을 보호하는 갑주를 착용하며 평안의 복음, 하나님과 사람을 화목하게 하는 그 예수님의 복음으로 신을 신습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조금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방패인데요. 악한 자의 불화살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커다란 방패, 믿음으로 방패 삼아서 그 공격들을 물리치고, 그리고 구원의 소망으로 투구를 쓰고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담대히 머리를 들고 나아가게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공격 무기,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검은 상대방을 공격하는 유일한 무기이기도 하, 무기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편으로는 우리 자신을 찌르는 무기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마귀의 시험을 기억하시죠? 예수님에게 했던 그 마귀의 시험, 돌로 떡을 만들어라, 높은 데서 뛰어내려라, 나에게 엎드려 절을 해라. 이 시험이라는 것, 굶주, 굶주림이라는 그 육체적 한계 가운데 찾아온 그 유혹과 성경 말씀을 가지고 네가 뛰어내렸을 때 정말 하나님을 지켜주시는지 한번 테스트해봐라 라고 하는 하나님을 시험하게 하는 유혹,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 유혹, 그 마귀의 시험과 유혹 속에 예수님께서는 다른 어떤 것으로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 맞섰습니다. 이것은 마귀에게도 하는 말, 마귀에게도 하는 이야기임과 동시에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스스로에게 하신 말씀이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성령의 검을 비롯한 전신갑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리고 담대히 나아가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갑주를 입고 당당하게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정리해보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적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최상의 컨디션을 갖추기 위해서 강건해야 하며 적의 궤계에 넘어서지 않고 온전히 서 있도록 전신갑주로 우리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영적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될까요? 우리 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항상 성령 안에서 해야 됩니다. 나를 위한 기도가 우선돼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먼저 구하는 기도, 나를 위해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하려는 기도, 나의 정욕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가 하는 기도, 그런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무엇을 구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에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령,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확신을 주시기도 합니다. 사탄은 시시때때로 우리의 틈새를 노립니다. 우리가 이 정도면 됐다, 신앙생활할 때 이 정도면 괜찮지 라고 생각할 때쯤 빈틈을 노리고 공격합니다. 우리가 약해져 있을 때뿐만 아니라 바로 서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에도 틈을 노리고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주의하라 라고 우리에게 경고해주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성도님들, 항상 무시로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귀에게 틈을 내어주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늘 깨어 있어서 도둑처럼 은밀히 찾아오는 마귀를 쫓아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그 개역 개정판 십팔 절 말씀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원어에서는 여기에 한 문장이 더 숨어 있습니다. 추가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모든 일에 인내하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와 간구, 깨어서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원하지만 이 모든 일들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하되 우리가 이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전쟁을 하게 될 때 옆에 있는 사람을 뭐라고 말할까요? 전우. 이 사람은 내가 등을 내어주고 나의 목숨을 맡길 수 있는 전우라는 것입니다. 함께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나만 살았다고, 나만 생존했다고, 내 목숨만 부지했다라고 성공적으로 이겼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함께 가야 합니다. 늦더라도 함께 같이 가야 하고, 옆에 있는 사람의 성공이 나의 기쁨, 전우의 눈물이 나의 슬픔이 되어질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 될 수 있으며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하게 이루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님들, 영적 전쟁 속에서 나 자신을 위해서 먼저 깨어 기도하시고, 그리고 내 전우 옆에 있는 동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쟁의 지휘관이라고 할 수 있는 리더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바울 사도가 기도 요청을 했던 것처럼 우리 교역자들, 목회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늘빛우리교회 교역자분들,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한국 교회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을 위해서도, 전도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그리고 그 주신 말씀을, 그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릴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바울 시대에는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이 그 생명의 위협을 감내하고 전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담대히 알리기를 어, 말했지만, 지금 이 시대에는 세상의 원리를 따라서 마케팅 원리라고 할 수 있겠죠. 성도님들의 니즈와 wants를 위해 듣는 사람들의 귀를 편안하게 해주는 설교, 복에 대해서만 강론하고 죄에 대해서는 잘못된 것들을 이야기하는 그런 심판의 설교는 줄어들기가 참 쉬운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듣기를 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담대히 그것을 전할 수 있는 설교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그 마음에 그 찔림을 주는 그 말씀이 듣기 싫다 하더라도, 그 말이 내 마음 가운데 거리낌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전 인격이 변화되는 성숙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전쟁터입니다. 포탄이 흩날리고 귀가 먹먹해지는 전쟁의 참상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평화, 행복함, 이것들 뒤에 감추어져 있는 영적 전쟁이 지금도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내 삶이 살만하다고 평안, 평안을 외치며 평안하다, 평안하다 외치며 나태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간계를 능히 넉넉하게 대적하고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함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말씀을 준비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